안녕하세요. 중개사임당입니다. 오늘은 세종시 새롬동 1단지 메이저시티 아파트 매물 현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새롬동은 상권과 학군, 세종의 대형 학원가가 잘 갖춰져 있어 선호도가 매우 높은 지역입니다. 1단지부터 단지별로 현재 나와 있는 매매, 전세, 월세 매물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매매부터 함께 살펴볼 텐데요. 현재 A타입으로 저층은 6억 3천부터 나와 있고요. 중층 이상으로 로얄층으로는 103동의 7층이 7억 5천에 나와 있습니다. A타입은 타워형이고요. B타입 판상형으로는 105동 1층이 6억 4천에 나와 있고요. 로얄층으로는 110동 26층이 7억 4천에 나와 있습니다. 101타입으로는 39평형이고요. 107동의 3층이 8억 5천에 나와 있고요. 현재 제일 저렴한 매물입니다. 월세 보겠습니다. 현재 매물은 두 개인데요. 2000에 120, 요거는 120 타입 44평인데요. 저렴한 이유가 단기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렇고요. 84제곱미터 34평형으로는 3000에 100개 나와 있습니다. 매물이 딱 하나 있네요. 그리고 전세 보겠습니다. 현재 105동 11층이 2억 9천으로 제일 저렴하고요. 101 타입 3억 5천, 120 타입 44평형은 4억 2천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1단지 매매, 전세, 월세 매물을 함께 알아봤는데요. 자세한 매물 내용이 궁금하신 분은 세종금밭부동산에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